大家好, 인차이나 중국유학원의 김재성 원장입니다. 잘 계십니까? 여러분 계속 덥지요? 어쨌든 건강 조심하시고요. 늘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한번 거두절미하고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은요, 2026년 3월 학기 중국 북경 청화대학교 어학연수 과정과 그리고 본과 2026년 9월 학기 본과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숏폼에서 모든 문제를 다루기는 불가능하죠. 시간이 짧기 때문에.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어학연수 과정의 경우 사실 좀 약간 청와대 같은 경우는 약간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어떤 부분이냐고 하면요. 아니, 내가 신청을 했는데 못 갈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어학연수 과정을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옛날에 대학생 시절에 청와대학교에서 8주 동안 연수를 할 때 그때는 이렇지 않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청와대학교는 북경대 그리고 복단대와는 다르게 신청을 하다가 무조건 되는 것이 아니고요. 어쨌든 또 좀 불합격할 수 있다는 점을 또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드리고요. 굳이 이런 위험을 감내해가면서 갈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또 해봅니다. 근데 또 이런 것들을 또 즐겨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그래서 여러분들 반드시 이 점은 좀 참조를 하시고요. 이제 어쨌든 만약에 이게 불합격이 되면은 그냥 또 이렇게 다른 학교로 가셔야 되는 그런 또 불상사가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또 이런 점을 신중하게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본과 같은 경우는요, 2026년 9월 학기 본과 말씀을 드린 겁니다. 본과 같은 경우는 사실 청와대는 시험은 없기 때문에 서류 전형과 면접으로 또 이루어지는데, 앞서 말씀드린 북경대 그리고 또 다음에 말씀드린 복단대에 비해서 자기소개서 자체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점이 어렵냐고 하면요, 다른 두 학교는 중국어 또는 영어로 이렇게 그 자기소개서를 이제 영상으로 말을 하면 되는데요. 청와대 같은 경우는 영어하고 중국어로 다 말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제가 봤을 땐 영어하고 중국어 실력이 뛰어나지 않으면 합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께서 한 가지 착각하시는 게 있으신데, 시험이 없으면 더 쉬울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시험이 없는 만큼 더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점을 꼭 반드시 대비를 하셔야 됩니다. 청와대학교 또한 북경대랑 마찬가지로 그냥 준비해서 되는 게 아니고요. 하나씩 하나씩 또 이렇게 또 전문 컨설팅 기관과 상담하셔서 준비를 하셔야 합격할 수 있습니다. 자, 기타 더 자세한 내용을 롱폼에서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오늘 청와대학교 어학연수 및 본과 소개 숏폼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谢谢大家.